간편한 화장실 설치, 오배수패키지시스템 소개합니다. 상가 건물, 빌딩, 주상복합, 오수처리장, 지하 등 자연 배수가 되지 않는 현장. 출입문이 작은 현장은 전제품 분해 입고 가능합니다. 청바지도 강력 분쇄 배수하는 그라인더 펌프입니다. 물티슈도 강력 분쇄 배수합니다. 스타킹도 강력 분쇄 배수합니다. 비닐봉지도 강력 분쇄 배수합니다. 생리대도 강력 분쇄 배수합니다. 반코팅 장갑도 강력 분쇄 배수합니다. 컨트롤 박스는 A펌프, B펌프 교대교번 운전. 오수가 갑자기 차면 두 대의 펌프가 동시에 작동합니다. 정격 전류, 저전류, 과전류, 고착 방지, 공회전 방지 기능이 있는 첨단 제어 시스템. 탱크 용량은 삼백오십 리터, 칠백 리터, 천사백 리터, 이천백 리터가 있습니다. 냄새 제로, 최첨단 인공지능 시스템, 네오프레임 재질 패킹 사용, 피피 친환경 재질. 완벽한 자동 제어 시스템, 간편한 설치. 삼십 년 이상 경력의 펌프 전문가님이 계시는 곳. 오배수패키지시스템 만나보세요. 태영펌프산업 고객센터 전화번호 공일공 오이칠이 삼칠육칠, 공이 삼팔이 칠공육이.